구원파 이단 이유에 대해서 열 번째 이야기입니다. 구원받은 후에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축복받는가? 구원받은 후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늘이 축복하신 길인가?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은 생각해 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구원받은 지가 삼십칠 년 정도 됩니다. 그 이후로 구원파 형제들과 이 삼각지 형제들이든 유한 모임의 사람들이든 또한 박옥수 모임의 형제들이든 또한 거기서 나온 작은 모임의 형제들이든 지금 삼십오 년째 교제를 했습니다. 그런데 동일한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구원을 받았는데 인생이 안 풀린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구원을 받았는데 영혼이 메말라 있다는 것입니다. 영혼의 갈증과 피폐함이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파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은 것이 양이 안 차서 기성교회 목사님들 이번 설교 저번 설교를 들어보기도 합니다. 그래도 그 목마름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가? 구원받은 후에 왜 영혼이 갈수록 더 메말라가는가? 그리고 교회를 찾지 못합니다. 많은 구원파 형제들이 심경의 토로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구원론은 구원파가 옳고 교회로는 형제교회나 지방교회가 옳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규합되는 교회가 있다면 가장 좋은 교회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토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 어디에도 구원파와 같은 그런 구원론 플러스 지방교회나 형제교회가 주장하는 그런 교회론을 가진 교회는 없습니다.
이 설교를 듣고 있는 분이 구원파에서 구원받은 형제라면은 그런 교회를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의 영적 지성의 판단력이 틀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구원파가 전하는 구원론도 반쪽 구원이고 형제교회나 지방교회에서 주장하는 교회론도 그것도 가짜입니다. 주님께서 전하신 완벽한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의 지성이, 판단력이 흐려져 있는 것입니다. 갈 길 못 찾아서 헤매고 있는 것입니다. 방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주님께서 보실 때는 배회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문제를 실마리를 해소시키려고 하면 먼저 구원의 개념이 무엇인가? 성경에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구원이란 무엇인가? 그 개념을 먼저 정립해야 됩니다. 에스겔서에 보면 에스겔 선지자가 앞으로 미래에 오실 메시아께서 어떤 구원을 전파하시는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내가 너희를 이방 민족 가운데서 데리고 나오며 그 여러 나라에서 데리고 나오며 그 여러 나라에서 너희를 모아다가 너희의 나라로 데리고 들어가겠다. 너희를 데리고 나왔어. 이방 민족 가운데서 데리고 나왔어요. 구원이라는 것은 이방 민족 가운데서 데리고 나오는 것입니다. 구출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이방 민족들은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과 어울려 살던 곳에서 생활 반경에서 구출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일차적으로 구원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더 확실히 하는 것은 베드로가 사도행전에서 처음 복음을 전파할 때에 그 설교의 내용을 분석해 보면 재확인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 이 장 사십 절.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권하며 가로되 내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날에 구원받는 사람이 삼천 명이 되었습니다. 이 패역한 세대, 망해가는 세대에서 이 generation, 이 패역한 generation, age에서, 이 세대에서, 이 시대에서 구출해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지금 에스겔서에서도 증거하고 있는 것이 이방 민족들의 삶에서 구출한다는 것입니다. 이방 민족들은 점쟁이, 무당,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막연하게 그들에게 인생을 보호해달라고 섬기고 있습니다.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으로, 안으로 오게 되면은 생활 양식이 달라집니다. 생활 방식이 달라집니다. 이제는 나를 보호하시는 분이 신이 과거에 그 조상님이나 부처님이 아닙니다. 내 삶의 우환을 막아주고 인생을 잘되게 하는 것은 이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제 신에 대한 기대하는 방향성이 달라진 것입니다. 두 번째, 삶의 태도가 달라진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생존의 목적이 먹고 살기 위해서, 자손의 번성을 위해, 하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구원받은 사람은 그것이 삶의 목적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동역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삶의 의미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런 사고방식의 개선, 사고관념의 개조를 시키십니다. 날로 날로 주의 말씀을 가르치시사 우리의 가치관, 세계관, 존재의 의미, 정체성을 바뀌어갑니다. 이제 너희 나라로 데리고 들어가겠답니다.
이제 내 나라는 이 세상 나라가 아닙니다. 여기서 영원히 살려고 하는 이방 민족과 틀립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통치하신 나라에서 영원히 거기에서 살고픈 마음이 속에서 증폭됩니다. 그 목표를 위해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의 사고 방식입니다. 세계관입니다. 인생관입니다. 가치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기독교에서나 또 구원파 목사들이 구원받으면 천국 가는 표를 가지게 된 것이다. 이제 천국 가게 되는 사람이 된 게 된 것이다. 지옥 권세 면하고 지옥 갈 운명에서 면하고 천국 가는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증거하는 것은 진리를, 복음의 진리를 오도하는 것이고 왜곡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설교하신 복음을 왜곡하고 오도해서 잘못 세뇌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구 절을 확인해 봅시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구 절, 내가 너희를 그 모든 더러운 곳에서 구원하여 낸 다음, 자, 내가 너희를 그 더러운 곳에서 구원하여 낸 다음, 자, 지금 이 설교를 듣고 있는 분, 내가 이 세상의 더러운 곳에서 주님께 구원을 받았습니까? 그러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그 더러운 곳에서 구원하여 낸 다음, 다음의 결과물이 뭡니까? 결과물은 내가 너희를 그 더러운 곳에서 구원하여 낸 다음에는 곡식의 소출을 풍성하게 하여 다시는 흉년이 들지 아니하며 과, 나무에 과일이 많이 맺히고 밭에 소출이 많이 나게 하여 너희가 굶주림 때문에 다시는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지 않겠다. 구원받은 증거는 이제 구원받은 결과물은 흉년이 없다는 것입니다. 소출이 풍성하다는 것입니다. 먹을 것이 풍성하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이든 정신적인 것이든 육적인 것이든 삶이 굶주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의 인도를 놓쳐버리고 딴 길로 걸어버리면 굶주림이 찾아옵니다. 영혼의 굶주림, 육신적인 굶주림이 찾아옵니다.
이 사실을 알아챘다면 주님께로 다시 구원을 받으면 예수님의 인도를 받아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혼의 양식과 육신의 양식에 굶주림이 없습니다. 구원파 형제들, 구원파 안에서 생활하는 형제들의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너무나 못 먹어서 영혼이 메말라 있습니다. 영혼이 피폐해져 있습니다. 사흘에 핏죽도 못 얻어먹은 사람처럼 영혼이 메말라서 갈증이 너무나 심해서 정말 삼 년 사 년 비 한 방울 안 떨어지는 사막에 거주하는 사람처럼 영혼의 양식을 먹지 못해서 영혼이 말라 비틀어져 있습니다. 구원의 개념에 대해서 과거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할 때를 상상해 보십시오. 바로의 손아귀를 떠나 피를 바르고 홍해를 건너, 건너 광야에 나왔습니다. 그때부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보호와 인도와 인도를 따라 살았습니다. 보호와 인도입니다. 매일매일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십니다. 굶주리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말하기를 이것은 영혼의 양식이다. 영적 양식을 예표하는 것이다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주님의 인도와 보호와 말씀 공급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구원파 교인들, 구원파 신앙에 빠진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도 자기 내면을 살펴보십시오. 영혼이 말라 비틀어져 있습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처럼 영혼이 피폐해 있습니다. 삶의 의미가 없습니다. 삶의 재미가 없습니다. 영혼의 행복이 없습니다. 삶이 예수 믿지 아니한 이방인의 영혼의 상태와 같습니다. 어저께도 어떤 연예인이 자살했습니다. 살아야 될 이유가 없으니까 자살한 것입니다. 구원파도 오대양 사건 때 자살했습니다. 영혼의 상태가 이 세상에서 더 살아야 될 이유, 명분, 행복을 발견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렇게 영혼의 상태가 빠져버립니다.
여러분, 왜 구원받았는데 그렇게 인생이 안 풀립니까? 왜 하늘로부터 징계의 매가 그렇게 자주 나타납니까? 이사야서 일 장에 말, 말씀하셨듯이 온몸이 매맞은 자국으로 멍들었고 트였다 그랬습니다. 구원받은 이후의 삶을 생각해보세요. 왜 그렇게 하늘로부터 많은 징계의 매를 맞고 있습니까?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신앙의 길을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길을 걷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의 인도를 따라, 예수님의 임재를 따라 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거나 구원파 교주의 시키는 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제안하는 이것이 하나님의 길이다, 이것이 예수님의 길이다, 그 길로 인생을 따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예수님의 길이 아닙니다. 그렇게 살기 때문에 인생이 망가집니다. 영혼이 메마릅니다. 존재의 의미가 자긍심, 자부심이 속에서 넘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예수께서 내 계명을, 내 명령을 지키는 자야 나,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리 했습니다. 구원파 신앙은 또 일반 기독교에서도 기성교에서도 구원파 신앙인과 똑같이 구원의 확신을 가졌다고 하나 그런 사람들은 주님의 계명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그러므로 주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지 않습니다. 인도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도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가 뭐냐? 만나를 먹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이후에 광야교회 백성들을 생각해 볼 때에 인도를 받고 있다는 증거, 임재의 증거는 만나를 먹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육간의 필요가 하늘로부터 늘 채워진다는 것입니다.
이 우리 개혁교회 구원의 서정에서는 성도의 견인이라는 교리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천국에 이를 때까지 주님께서 인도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인도의 표징이 무엇입니까? 말씀 공급입니다. 영적 양식입니다. 영혼의 양식입니다. 영적 생명이 생기 있게 살게 하도록 영혼의 삶, 정신적인 삶, 육신적인 삶이 풍성해지도록 말씀이 공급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구 절 이하에서 이 사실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하고 구원하여 낸 후에는 풍성하게 하며 넉넉하게 하리라 하십니다. 다시는 예수 믿는데도 왜 그렇게 굶주리느냐, 이렇게 이방인들에게 힐난, 조롱을 받지 않도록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구원받은 사람의 결과물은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정결하게 하여 주며 깨끗하게 씻겨주며입니다. 기독교 용어로는, 신학적인 용어로는 성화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주님이 날로 날로 인도하여 가시면서 성화시키는 말씀이 공급된다는 것입니다. 구원파 교인들을 생각해 보세요. 구원파에서 인도하는 사람들, 또 형제교회든 지방교회든 인도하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장로들, 원로들을 생각해 보세요. 성화된 사람이 있습니까? 성화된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전하는 복음, 그들이 전하는 구원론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구원하신 구원은 구원하고 난 다음에는 정결케 하며 깨끗하게 하며 성결케 되는, 성화되는 말씀을 공급해 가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성화되지 아니하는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모두 주님과 지금 분리되어 있습니다. 하늘이 축복하시지 아니하는 교회에 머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에스겔서 삼십육 장이 알려주는 구원받은 사람의 표징에는, 표징에 대해서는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우리가 잘 아는 조지 뮬러, 앤드류 머레이, 제시 벤 루이스, 허드슨 테일러, 또 워치만니조차도 구원받은 결과물은 에스겔서 삼십육 장에 나타나는 이것과 똑같아, 이렇게 증거했습니다. 구원받은 결과 내 인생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확인해야 됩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그리고 더 깊이 하고 싶으면 십일 장을 읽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과 십일 장은 똑같은 내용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때가 오면, 복음의 때가 오면 구원받은 사람은 이러한 결과물로 전진되어 갈 것이다. 이러한 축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예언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언의 내용을 요약하면, 첫째, 구원받은 사람은 성화되도록 인도해 가신다. 두 번째, 구원받은 사람은 가는 길이 인생이 풍성해진다. 왜? 영육간에 풍성한 만나, 말씀이 공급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신의 영혼을 살펴보세요. 영혼이 말씀을 풍성하게 받아 먹었기 때문에 배부릅니까? 건강합니까? 풍성합니까? 그러나 구원파 교인, 형제회 교인, 지방교회 교인, 오늘날 기성교회에서도 구원받았다고 하는 교인들, 과거에 구원받은 적이 있다고 하지만은 영혼이 메말라져 있습니다. 저는 내 자신의 영혼의 상태를 바라보고 이 문제에 대해서 주님께 항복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에 주님께 항복했습니다. 주여, 재점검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무언가 내가 전하는 구원론, 내가 전하는 교회론이 뭔가 부족합니다. 뭔가 역부족입니다. 무엇이 잘못됐습니까? 어디서 떨어졌습니까? 어디서 빗나갔습니까? 주님께 눈물로 엎드려서 성경을 붙들고 주님께 응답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계시가 열리자 내가 참된 회개를 주님께서 받아들이시고 주님께서 성경을 열어주시자 구원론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교회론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주님께서 밝히 성경을 열어 보여주셨습니다. 구원받았다고 하는데도 먹지 못하니 영혼이 굶주려 있습니다. 영혼이 메말라 있습니다. 피폐해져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 교회 저 교회 설교 듣기 위해서 기웃거립니다. 바른 길로, 주님의 계명대로 사는 길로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인도를 받는 길로, 임재를 누리는 길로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교정하시기 바랍니다. 구원파 신앙인들은, 구원파 교회, 지방교회, 형제교회에 머물고 있는 사람들은 이단적인 가르침을 추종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주님께서 너희가 내 계명을 사랑하지 아니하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을 인도하지 않겠다. 거기에 임재하지 않겠다. 그렇기 때문에 인도가 없고 공급이 없습니다. 영혼이 메말라져 있습니다. 더 영혼이 메말라져 비틀어져 죽기 전에 그런 신앙에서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돌이켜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광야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죄함을 받고 죄사함을 받고 출애굽을 하였지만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가나안에서 못 들어갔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구원파와 같은 그런 구원의 확신, 그걸 가지고 속죄함을 가지고 거듭났다, 천국 갔다고 주장하지만은 예수님께서 인정하지 않습니다. 청교도들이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 신앙을 가지고는 그렇게 살아봐야 성화되지 않기 때문에, 갈수록 말라 비틀어진 영혼이기 때문에, 갈수록 영혼과 인생이 피폐해지기 때문에 당신들은 가나안을 대표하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단언합니다. 나중에 지옥불에 떨어지고 난 다음에 지금 전하는 이호수아 목사의 경고가 생각날 것입니다. 돌이키시기 바랍니다.